얘네 왜 이래? 미쳤어. <laughs> 안녕하세요, 필터예요. 오늘은 라쿤이들 촉감놀이를 하려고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시장에서 사왔습니다. 라쿤들이 원래 강가에서 이런 물고기 종류들을 사냥을 해서 먹는다고 해서 제가 직접 미꾸라지를 갖고 왔는데요. 이거 왜 이렇게 크지? 라쿤이들이 관심을 갖는지 안 갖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도 차이보다 작구나.
백야! 백야! 백야, 이거 뭐야 이거? 백야! 오! 안 돼! 아, 잠깐, 아직이야! 아니, 아직이야! <laughs> 라쿤이들 태어나서 미꾸라지는 처음 봤을 텐데 엄청 호기심을 벌써부터 갖고 있네요.
지금 놀래가지고.
오? 백야! 여기 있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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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야, 미꾸라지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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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백야! <laughs> 오! 야, 이거 사냥 본능 봐봐! 오, 오, 백야! 오, <laughs> 백야! 왜 이렇게 너 팔이 짧냐? 오, 뭐야? 아니야, 그건 쓸모없어. 백야, 너 올라오고 싶나봐. 오, 오. 백야, 올라가봐. 항이야.
아니, 오야, 오야.
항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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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먹어. 오, 오, 야, 야, 야생 본능. 오, 오, 오. 근데 먹진 않아. 오. 지금 백야 내가 봤던 것 중에서 제일 빨라 지금.
여기다가
어? 아, 까비. 엄청 빨라 이 새끼. 그냥 얘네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장난감인 줄 아네?
먹는 게 아니라.
장난감인 줄 알아. 미꾸라지를 기다리고 있는 라쿤이들. 가자! 그럼 금방 잡혔어. 미꾸라지! 왜, 너 왜, 너 왜? 너도 미꾸라지 줘? <laughs> 흥근이 너도 미꾸라지 줘? 미꾸라지? 미꾸라지 줘?
근데 얘네가
<laughs> 상둥이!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. 어? <laughs> 백야, 집에 들어가자.
백야 백야, 백야 일로 와봐. 백야,
빨리 케이지로 들어가자. 백야. 백야 들어가자. 아, 저기! 안 돼! 아! 안 돼! 이게 뭐야! 아, 물에다 넣어야 된단 말이야. 얘는 왜 이래? 미쳤어! 물티슈! 아, 물티슈! 물티슈! 아! 물티슈 달라고! 아니, 물티슈 달라고! 아! 받아! 아, 저기가.
야! 야! 문 열어! 야! 여기! 여기, 여기, 아니, 밑에, 밑에. 그렇지. 아, 됐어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힘들다.
아.